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부터 화물연대가 무기한 총파업에 들어갔습니다. 핵심 요구사항은 올해 말 종료될 예정인 안전운임제 계속 시행인데요. 화물연대는 컨테이너와 시멘트 화물차 비중이 높아서 파업이 장기화될 시 물류 차질을 피할 수 없을 것으로 보입니다. 유월 칠일 화요일 투데이샷 첫 소식입니다. 김동연 경기도지사 당선인이 경기도 도정에서 민주당의 가치를 구현하는 데 앞장서겠다고 약속했습니다. 김동연 당선인은 오늘 여의도 더불어민주당 중앙당사를 찾아 당직자들에게 감사 인사를 전하며 이같이 밝혔는데요. 그러면서 김 당선인은 민주당에 실망하신 분들이 많지만 기득권을 내려놓고 개혁한다면 다시 지지받는 정당으로 거듭날 것이라며 정치교체 추진위원회 공동위원장의 역할도 충실히 수행하겠다고 강조했습니다. 이동환 고양시장 당선인이 시민의 입장에서 철저하게 현장 중심의 시장이 되겠다고 다짐했습니다. 이동환 당선인은 오늘 고양시 문예회관에서 기자회견을 열고 공정과 상식, 화합의 시정을 펼치겠다고 강조했는데요. 이 당선인은 과감한 시정 혁신으로 비상하는 경제특별시 고양시를 만들겠다며 위대한 고양특례시 시민과 함께 세계 속의 글로벌 도시 고양으로 향하겠다고 약속했습니다. 코로나십구 유행 감소세가 이어지고 있는 가운데 경기도가 재택치료 체계를 대면 진료 중심으로 조정합니다. 경기도 보건건강국은 최근 확진자 감소와 외래진료센터 확충에 따라 재택치료 관리 수준을 일부 조정한다고 밝혔는데요. 집중관리 의료기관 건강 모니터링 횟수를 일일 이 회에서 일 회로 조정하고 육십 세 이상과 소아를 대상으로 의사가 환자에게 전화 상담을 하도록 한 비대면 권고도 폐지됩니다. 다만 현재 이십사 시간 대응 안내 체계는 계속 유지될 예정입니다. 오늘 오전 영 시 오십 분쯤 경기 용인의 한 종합체육시설 지하주차장에 있던 승용차에서 화재가 발생했습니다. 불은 인근에 주차된 차량 열한 대를 태우고 오전 두 시 이십 분쯤 모두 진화됐지만 이십 대 여성이 숨진 채 발견됐는데요. 경찰 조사 결과 숨진 여성과 삼십 대 남성 두 명이 극단적 선택을 시도하는 과정에서 불이 난 것으로 보고 남성 두 명을 자살방조 등 혐의로 긴급 체포해 조사하고 있습니다.
갑자기 더워진 날씨에 뒤꿈치가 없는 슬리퍼나 블로퍼를 신으시는 분들 많으실 겁니다. 하지만 이 신발들은 발바닥을 잡아주지 못해서 허리와 무릎 건강엔 좋지 않은데요. 장시간 서 있거나 많이 걸어야 할 땐 이런 신발들은 꼭 피하시는 게 좋겠습니다. 뉴스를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